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오늘은 가장 현실적으로 시청자분들이 따라하실 수 있는 단타 매매 루틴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할 종목을 찾는 방법과 진입 시점, 가장 중요한 매도 시점까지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시고 연습하시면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최근 이렇게 수익 내고 있다는 댓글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분들이 한두 번 보고 해서 바로 이렇게 수익을 내시지는 않았겠죠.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욱 시청자분들의 계좌가 불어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노력하겠습니다. 일단 단타, 데이트레이딩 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매매 방식이 떠오르시나요? 시초가 매매도 있을 거고 반등을 노리고 매매하는 이격도 매매도 있고 뭐 주도주 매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도 맨몸 운동이 잘 맞는 사람이 있고 헬스장에서 운동기구를 가지고 하는 게 좋은 사람도 있고 정적인 운동보다는 구기 종목 같은 활동적인 운동이 잘 맞는 분들도 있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 비결 단 한 가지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매매 방식이 있고 일단 처음에는 자기 자신한테 잘 맞는 매매 방식이 무엇인지 찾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나에게 맞는 방식을 알려면 일단 많은 사람들이 하는 방식을 따라해봐야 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자기만의 스타일을 구축한 거장이라 불리는 사람들도 모두 처음에 누군가를 카피했고 마침내 자기 스타일을 만들었습니다. 고수가 되려면 우선 잘 따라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스탠다드한 데이트레이딩 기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여기에 저만의 팁을 살짝 더 얹어 드릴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조건은 전일 대비 거래량이 폭증한 종목을 봐야 됩니다. 저는 조건 검색을 설정해 놓고 주로 여기 급등주 찾기, 그리고 이 시초가 매매의 뭐 기본 조건이 전일 대비해서 거래량이 확 늘어난 종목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검색식을 활용해서 종목 선택을 하는데요. 조건 검색 설정이 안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검색 코드에 공일육팔 입력하시면 이게 거래량 급증 창인데 전일 대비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이 나오는 창입니다. 이거랑 검색 코드 공일팔일 입력하시면 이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창이 나와요. 이걸로 보통 많이 봅니다. 좀 더 간편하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공일삼영 관심 종목 창인데요. 관심 종목 창에서 등록을 누르시고 새 그룹 만들어 주신 다음에 여기서 코스닥 순위를 보셔야 됩니다. 자, 코스닥 순위를 누르시고 여기서 거래량 전일 대비 상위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눌러주시면 이렇게 목록들이 딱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종목을 전체 추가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들어가는 만큼은 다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추가가 돼요. 그리고 적용 눌러주시고 관심 종목으로 보면 이렇게 추가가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일단 설명은 제가 이제 시초가 매매 조건 검색식에 나온 종목들로 말씀을 쭉 드릴 건데요. 일단 첫 번째 조건, 거래량이 전일 대비해서 폭증한 거, 여기서 이제 두 번째 조건이 성립이 돼야 됩니다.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뜨기 시작했으면 그 중에서 안 밀리는 종목을 매수해야 수익을 내실 수가 있겠죠. 거래량 이동평균선이 있는데요. 이 거래량 이평선이 골든크로스가 처음에 나오는 종목은 주가가 쉽게 밀리질 않습니다. 그거를 쉽게 볼 수 있는 게 볼륨 oscillator라는 지표예요. 자, 오 분봉으로 볼 겁니다. 오 분봉. 이 오 분봉으로 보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에 먼저 볼륨 oscillator 지표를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좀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좌측 상단 메뉴바를 눌러주시고 이 거래량 지표를 보시고 이걸 누르시면 이렇게 쭉 나오는데 여기서 볼륨 oscillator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 여기 양봉이잖아요. 그죠? 이게 양봉, 이게 음봉이죠. 양봉인 상태가 좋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양봉으로 시작하면 거래량 이평선이 골든크로스가 나왔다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됐으면은 이제 주가가 상승하기 좋은 위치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이거는 피봇 분봉 지표로 볼 수가 있는데, 자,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지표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찾기가 나오는데 피아이까지 치면 나와요. 여기서 피봇 분봉, 피봇 하지 마시고 피봇 분봉 요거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선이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총 다섯 개의 선이 나오거든요. 이거 다 볼 필요 없어요. 자, 여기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돼요. 더블 클릭하시고 지지선을 빼겠습니다. 지지선은 안 볼 거예요. 이거 두 개는 체크를 해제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파란 선이 피봇 기준선이에요. 피봇 기준선. 그리고 이 분홍색 선이 일 차 저항선. 그리고 이 빨간색 선이 이 차 저항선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우리는 전일 대비 거래량이 폭증한 종목들 중에서 자, 볼륨 oscillator가 양봉이고 오 분봉으로 봤을 때 이 세 번째 혹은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캔들이 피, 피봇 분봉 기준선 위에 있는 종목만 매수를 할 겁니다. 단 이 세네 번째에서 이 차 저항선 위로 날아가 버린 종목은 매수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 차 저항선 위로 바로 뚫어서 날아가 버린 그 종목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크게 상승할 수도 있지만 크게 하락할 수도 있어요. 일단 위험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차 저항선을 돌파해서 날아간 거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전일 대비 거래량이 폭증한 종목을 선택해야 됩니다. 두 번째, 볼륨 oscillator 양봉 상태여야 됩니다. 세 번째, 오 분봉으로 봤을 때 아홉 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에 세네 번째 캔들이 피봇 기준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이때 단 피봇 이 차 저항선 위에 있는 종목은 매수하지 않습니다. 돌파하는 시점이면 매수해도 되는데 이미 위로 날아간 종목은 매수하지 않는 거예요. 자, 이 조건을 머리에 담아두신 상태에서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화재 지금 보고 있는데, 자, 세 번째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어요. 여기서 양봉으로 시작을 하면 이 차 저항선을 돌파하기 전에 매수를 하는 겁니다. 두 번째 현대해상 보면 자, 세 번째 캔들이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이게 상승하는 와중에 계속해서 상승 강도가 나오고 있고, 자, 볼륨 oscillator가 양봉이죠. 매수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뭐 매도 시점 같은 경우는 그냥 간, 단단하게 얘기했을 때 일단 손절가는 한 삼 퍼센트로 잡으시고요. 익절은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로 잡으세요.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이 하면서 느끼시겠지만 그 매도할 만한 어떤 고민할 걸 안 주고 그냥 쭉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자, 이렇게 양봉 나오다가 이 볼륨 oscillator에서 음봉으로 꺾이면 이때 매도하시면 됩니다. 자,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신호가 나와요. 이거 다음에 바로 음봉 나왔죠. 맞고 떨어지죠. 이럴 때 큰 욕심 없이 그냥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엘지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기준선 위로 상승하는 와중에 이 세 번째 캔들이 이 차 저항선에 걸쳐 있는 모습이죠. 요거는 매수죠. 볼륨 oscillator 양봉이고요. 그리고 볼륨 oscillator가 이렇게 점진적으로 막대가 상승하고 있는 게 좋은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상승폭이 크게 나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음봉으로 전환되면 매도 신호가 나온 거죠. 자, 네 번째 금호석유 보면 이게 이제 완벽한 모양입니다. 자, 볼륨 oscillator 막대가 늘어나고 있고 지금 세 번째가 이 기준선, 기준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받고 올라가잖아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바로 매수하셔야 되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그 이후로 음봉이 안 나오고 계속 상승이 쭉 이어졌죠. 그리고 여기서 이 신호가 나왔을 때 아, 이거 매도해야 되나 해도 볼륨 oscillator 양봉이 계속 이어지니까 이어지다가 정확하게 여기서 매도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의 수익을 다 먹는 거죠. 나와 있는 수익을. 이런 종목 걸리면 제일 좋은 겁니다. 이거는 거의 백 퍼센트라고는 말을 하면 안 되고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런 딱 이 모양이 나오면. 자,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은 한국전력인데 이거는 자, 세 번째 캔들 보면은 이 차 저항선에서 저항 맞고 떨어지는 모습이 바로 나왔잖아요. 시가가 여기고 이게 다른 조건은 맞지만 상승 강도가 애매하다는 뜻이기 때문에 다른 더 좋은 조건의 종목을 찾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여기서 상승폭이 나오긴 했지만 이런 건 좀 애매한 거예요. 자, 다음으로 삼성증권 보면은 이것도 좋죠. 세 번째 캔들에서 정확하게 기준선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 이럴 때 매수를 하시는 거고, 자, 상승폭은 여기까지 나왔는데 매도는 여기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보통 이렇게 꺾일 때 이 볼륨 oscillator 양봉 막대가 확연하게 줄어든다 싶으면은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시초가 매매는 데이 트레이딩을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익절가가 나왔으면 이 정도 상승폭 내에서 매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계좌에 돈이 들어가야 수익인 거예요. 자, 다음은 에스케이텔레콤. 자, 세 번째 캔들이 일 차 저항선 돌파하는 모습이죠. 상승하면서 이때 매수입니다. 그럼 요렇게 나오는 거죠. 볼륨 oscillator 양봉이고요, 당연히. 자, 이제부터 좀 짧게 할게요. 자, 삼성 에스디에스 보면 세 번째 여기서 매수인데 보면 이렇게 확연하게 꺾이죠. 이런 거는 조금 뭐 수익 구간이 나오기는 했지만 완벽하게 부합하는 건 아닙니다. 나머지는 다 맞지만요. 이런 걸 여러분이 볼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삼성물산 보면은 이렇게 급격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물론 한 이 시점에서 매수를 했으면 수익 구간이 나오지만 굳이 여러분께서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이게 돌파하는 시점을 놓쳤다 그러면은 이런 거는 그냥 내게 아니다고 보내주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케이티 보면 이것도 결과적으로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수익이지만 마찬가지로 이 차 저항선을 돌파하고 나서 할 때까지 매수를 못 하셨다면 이런 거는 그냥 보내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삼성생명 이런 거 좋네요. 자, 이렇게 세 번째 캔들 좀 누가 봐도 편한 신호죠. 이게 점진적으로 계속 양봉이 나오면서 그러면 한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리고 볼륨 oscillator 음봉 나오면 매도. 여기서 뭐 더 상승하고 이런 거는 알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 제가 신도 아니고 수익이 나오기 좋은 매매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케이티엔지 이것도 뭐 급하게 이렇게 뚫고 가는 종목은 어, 초반에 너무 상승 강도가 강하면 이걸 놓쳤을 때는 그냥 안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강원랜드 좋네요. 자, 여기 세 번째 캔들이 기준선에서 시작해서 딱 이 차, 일 차 저항선을 돌파한 모습이죠. 여기서 매수를 하면 좀 안정적으로 수익권이 나오는 거죠. 이게 수익 구간은 좀 짧을지언정 조금 안정적인 신호가 나온 겁니다. 양봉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한국가스공사는 보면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일 차 저항선에서 내려오잖아요. 아니면 움직이지 않거나 이럴 때는 그냥 지켜보시다가 이 기준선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기준선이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이 기준선 지지받는 걸 확실하게 확인하셨을 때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아, 나 더 복잡한 거 싫어, 그냥 세 번째 캔들에서 확실히 나오면 할래 하면은 이런 거는 이제 확실한 신호가 아닌 거죠. 애매하잖아요. 아까는 점진적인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었는데 이거는 첫 번째 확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거는 확실한 매수 신호는 아닙니다. 지금 이 매매법으로 봤을 때. 자, 지금까지 봤을 때 어떠세요, 여러분? 만약에 종목에 여러분이 감정을 넣지 않고 원칙대로 매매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 템포 빨리 잡아주는 게 제가 사용하는 이제 급등주찾기 검색식이랑 시초가 매매 검색식인데, 얘네들이 그 거래량이 전일 대비해서 많이 들어오는 종목들 한 이, 삼 퍼센트 떴을 때 바로 잡아주는 검색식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맞춤형으로 설정을 해놓고 매매를 하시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가 있겠죠. 일단 여러분 그리고 흥분하지 마세요. 이거 아셨다고 내일부터 바로 수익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즉각적인 효율을 보시려면 이 종목 선택에 대한 공부를 훨씬 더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런 공부에 도움드릴 수 있도록 저희 구독자분들만이 받으시고 있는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기 위해 정말 열심히 갖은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정작 실제로 수익을 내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물론 깡통도 여러 번 차보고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는 답답한 마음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주식 공부방을 무료로 운영하면서 조금이라도 안전하게 수익을 더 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초보자분들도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여러 가지로 연구를 거듭하다 보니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의 수익 인증이 점차 쏟아지고 있습니다. 초보자가 쉽게 대응할 수 없는 순간적인 단타 매매보다는 쉽게 사고팔 수 있는 스윙 매매, 종가 매매 종목 위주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화면에 보시는 대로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에는 한화오션을 중단기 스윙 종목으로 공유드렸습니다.
이후 극심한 변동성 장세에도 불구하고 한화오션은 무섭도록 상승하면서 공유드린 시점 대비 최고가 기준 두 배에 가까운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일월에 시장을 주도한 테마는 단연 로봇이죠. 대장주로서 가장 먼저 움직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처음 급등하기 시작한 일월 이일 놓치지 않고 공유드렸습니다. 이후에는 아시다시피 일월 대비 주당 십만 원 이상 급등하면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공부방에 직장인분들이 많으시다 보니 직장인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종가 베팅 관점으로도 종목을 항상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자, 먼저 삼성공조 일월 팔일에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었고 다음 날에 바로 갭상승을 하고 시세를 분출하면서 여유있게 수익 구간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예상대로 움직이지 않을 때 대응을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월 이십일일 공유드렸던 고영 같은 경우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차트를 보면 일월 이십일일 이후로 다음 날은 예상과 다르게 움직였고 그 다음 날 오히려 수익 구간이 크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공부방을 보면 제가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일월 이십이일 날에 혼란스럽지 않도록 네, 일월 이십이일에 고영 홀딩 의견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고영을 검색해보면 당일 시간외에서 상승하고 그 다음 날인 일월 이십삼일에 크게 수익 구간이 나와주면서 여유 있는 수익 구간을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월 삼일 공유드렸었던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네, 이월 삼일 종가 매매 관점으로 공유를 드렸는데요. 이날 공유드린 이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걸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 관련해서 집중적인 의견 드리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 다음날 장 전에 이렇게 매도 관련해서 의견을 드렸습니다. 차트를 확인해 보면요. 고가를 보면 정확하게 예상한 구간에서 하락을 맞고 빠졌는데요. 분봉상 봤을 때 장 초반에 종가 대비해서 예상한 저항 구간까지 수익 구간이 나와주고 쭉 빠졌습니다. 의견을 공유 받으신 분들은 저항받는 구간인 걸 미리 알고 계셨기 때문에 수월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겠죠. 해당 공부방에서는 종목 공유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시장에서 관심받고 있는 이슈와 테마, 당일 주도주 등을 늘 공유드리기 때문에 당장 매매는 하고 있지 않더라도 주식 공부를 제대로 해보고 싶은 분들 모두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신 분들 중 아직 방에 입장을 못하신 분들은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바로 공부방에 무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화면에 표시된 번호 일육팔팔 이칠오육 번으로 간단하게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 인증 완료입니다. 시청자분들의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수신 전용 안심번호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구독자 인증을 위해 꼭 지금 저희끼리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보내주셔야 공부방 입장 링크를 전송해드립니다. 이번에 참가해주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집필한 전자책도 무료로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재테크 투자 부문 베스트셀러로 판매된 도서인 만큼 초보 투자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책 내용에는 제가 사용하는 조건 검색식 설정법 등 개인적인 노하우도 포함되어 있으니 이번에 받으시면 혼자 보시고 절대 주변에 유포하시는 건 금지입니다. 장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참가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누락 없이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번호 잘 확인하셔서 문자 보내시고 공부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전일 대비 거래량이 폭증한 종목, 조건 검색식으로 잡아내거나 hts를 활용해서 선별하시고요. 볼륨 oscillator 양봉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매수 시점에 피봇 기준선 아래에 있거나 이 차 저항선을 돌파한 종목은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건 검색식 설정법 같은 디테일한 노하우들은 제가 공유드리는 전자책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세팅을 완벽하게 하시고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요. 이 좋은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매매법은 많습니다. 솔직히 상승하는 종목을 매수하는 거는 진짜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언제 사야 되는지만 궁금해합니다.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언제 파실 거예요? 오 퍼센트 올랐을 때 파실 건가요? 십 퍼센트 올랐을 때 파실 건가요? 오 퍼센트 올랐을 때 매도한 종목이 상한가를 가면 그 다음에 매수한 종목이 오 퍼센트 올랐을 때 매도하실 수 있나요? 기다렸다가 만약에 손실이 나면 그 다음엔 어떤 기준을 세우실 건가요? 여러분, 매도가 중요합니다. 데이트레이딩이 수익 매매보다 쉬운 이유는 원칙을 지키기가 더 수월해서예요. 손익비에 대한 강의를 정말 너무너무 해드리고 싶은데 이거를 보통 재미없어 하셔가지고 안 하는 겁니다. 정해놓은 손절가, 익절가에 칼같이 매도해야 됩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좋은 자리에서 매수하시는 영역에는 금방 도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 과외를 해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매도 자리는 하나하나 알려드릴 수가 없어요. 그저 원칙입니다. 손절이 십 퍼센트 넘어가는 일은 일단 절대 없어야 되고요. 보수적으로 삼 퍼센트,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를 최대로 잡으세요. 단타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서 왜 자기 자신을 속이고 오래 보유를 하십니까? 인정하고 버릴 줄 알아야 수익이 쌓입니다. 데이트레이딩은 종목을 갖고 있지 않는 게 디폴트예요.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매매를 통해서 돈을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이거보다 더 좋은 영향을 끼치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에게 좋은 영향을 정말 제가 끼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항상 더 좋은 영상 제공해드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 반드시 숙지해 주시고 앞날에 좋은 성과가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